짖는 소리 난다.
엄청 큰 개가 짖는 수준이지.
어. 오, 저 이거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이거 해보고 싶어요. 그리고 다음 주부터 운동하러 나올 거예요. 근데 운동복이 없어요, 문제는.
응.
비 오면 우산 쓰고 나가보자.
나는 발코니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.
제가 닭가슴살을 샀어요. 이제 다이어트 해야죠. 이거를 구워 먹으려고요. 얘를 좀 씻어야겠다. 씻어가지고 가져올게요.
끝! 닌자 후라이팬. 오, 너무 마음에 드는데? 얘는 오븐도 가능한 제품이라 샀어요. 이거 먹어보려고요. 그 무슨 스타벅스 에그 바이트인가? 그래서 그냥 맛이 괜찮더라고요. 이거 데펴서 먹을게요. 됐다. 완성. 이거를 일 분 정도 두고 먹으라고 하더라고요. 케이스 없어. 여기다 커피콩 담았어요. 저희 집에 세탁기가 이제 드디어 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세팅하고 시범으로 이거 작동해놓고 다 가셨거든요. 그래서 엄청 소리가 시끄러운데, 아이고 난리네 난리. 앞으로도 저거 엄청 저렇게 시끄럽겠네요. 근데 지금 세탁기하고 건조기하고 두 개 다 같이 돌아가니까 더 시끄러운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한인마트에서 먹을 거를 좀 주문을 했거든요. 이게 오늘 배송이 온 거예요. 제가 사는 지역은 그 신선식품은 배달이 안 돼서 그냥 요렇게 좀 실온 보관돼서 먹을 수 있는 거 그런 거 했는데 한번 까볼게요. 요게 지금 작은 박스고 큰 박스가 하나 더 있어요. 요렇게 해서 와, 와, 와. 그래서 떡볶이 하고 그다음에 라면, 김치. 김치도 그 신선식품 배달이 안 되니까 캔김치만 가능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이거 사봤어요. 그다음에 불닭볶음면, 그리고 간장. 간장은 제가 일부러 이거 선택해가지고 기꼬만 거 그냥 샀습니다. 휘뚜루마뚜루 먹으러. 그리고 요게 이제 칠리 갈릭 소스. 그다음에 요거는 월남쌈 먹고 싶어서 그거 쌈 소스하고. 지금 박스 너무 이쁘더라고. 이거 보시면 김 하고 요거 한번 찌개 먹어보려고 이거 찌개도 사봤고요. 그다음에 김자반, 그리고 쌀. 쌀은 내가 세 팩이나 샀네. 근데 이렇게 다 작게밖에 안 팔더라고요. 이 킬로그램. 이거 터져서 왔다. 쌀. Oh my god. 지금 저희 약간 출출해가지고 저거 돌릴 동안 그냥 뭐 하나 간단하게 먹으려고요. 좀 정리 좀 하고 먹어보도록 할게요. 밥을 해야 되나 이거? 이거 쌀 이거 터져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? Oh my god. 여기 지금 이번에 들어온 세탁기, 이건 건조기, 세탁기. 얘는 테스트 아직도 돌고 있어요. 오십 분이나 남았고 우선 테스트로 막 돌려도 되는 애들부터 돌려가지고 해볼게요. 제가 요거 한국에서 가져왔었거든요. <laughs> 한 팩. 바로 가면 쓰자 이렇게 해갖고 가져왔는데 이거 한번 해보려고요. 여보 와봐. 이거를 일단은 이게 이거 일 인분 아니에요 이거? 근데 아까워서 이거 하나 먹고 밥 비벼 먹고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 그냥 끼니를 하려고요. 이거 아까 산 거 두 개 있어요. 그냥 분말 소스네. 어, 매운 냄새. 맛은 괜찮은데요. 약간 이 분말 이 약간 그 냄새가 조금 독특한 향이 나요. 이게 가루 소스라 그런가? 음, 맛은 있어요. 떡볶이 맛이네. 한식을 한 삼 일, 사 일 이상 안 먹으면 바로 막 몸에서 막 그리움증 막 이런 게 폭발하는 것 같아요. 음, 저는 안 그럴 줄 알았거든요. 아니네요. 이때까지 꾸준히 조금씩 먹다가 가끔 가다가 양식 먹고 이러면 맛있었던 거지, 아, 매일 그렇게 먹으려고 하니까 음, 그냥 흰 쌀밥에 김치만 있어도 행복한. 김 그래서 샀잖아요. 흰 쌀밥에 김만 먹어도 맛있으니까. 제가 바로 주문을 했는데 저희 동네는 주말 끼고 하니까 한 사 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, 배송이. 아, 월마트에서 주말에 한번 배달 서비스 해가지고 그거 한 세네 시간 만에 바로 물건 받고 해봤어요. 우유랑 해서 사 먹었었습니다. 음, 떡만 좀 익으면 먹고, 끝나면 밥 비벼 먹고 그렇게 할게요. 간식처럼 먹기 딱 좋은 것 같아요. 진짜 한 삼 분 컷? <laughs>
되는구나.
응? 아, 김자반 냄새 맛있게 난다. 음, 음. 오늘은 몇 요일이지? 아, 오늘은 수요일입니다. 지금 이제 십 일차 되는 것 같아요. 이제 네 시 좀 넘었거든요. 저는 잠에서 깨가지고 오늘 아홉 시 예약인데 일단 준비하고 그냥 앉아서 커피 한 잔 먹고 기다리려고. 여러분, 이제 나가기 전에 저는 세탁기 돌렸는데요. 이제 세탁이 다 돼가지고 건조기에다가 넘겨놓고 저희는 나갈 예정이에요. 이게 제가 여기 올 때 입었던 옷이에요. 근데 진짜 이제 십 일 만에, 십 일 만에 빨래를 돌렸네요. 건조기 이거 돌려도 되겠죠? 작아질라나? 좀 작아져도 되긴 한 옷이긴 합니다. 여러분, 인증했어요. 아, 인증했어요가 아니고 여기 그냥 인증! <laughs> 엄청 친절한 분 만나가지고 그분이 이틀 뒤에 서류 이렇게 넣어주셨다고 해서 이 주 뒤쯤 카드가 온대요. 저희는 이제 마트로 걸어가 보겠습니다. 한 사십 분 걷는 거거든요. 네, 이분은 지금 좀 못마땅하지만 그냥 따라가는 걸로.
와, 어디서부터 봐야 할지.
I love your jacket. It's very cute.
<laughs> 아, thank you.
Are you guys looking for anything?
어머, 내가 갖고 있는 텔, 켈티도 있네. 에티, 콜라. <laughs> 진짜 깔끔하게 잘 돼 있다. 저, 어? <laughs> 반가운 하이드로 플라스크입니다. 저 이소가스도 사야 돼서 그거는 사가지고 가야겠다. 이거, 이거 가지고 싶어서 가졌는데. 어, 뭘까요? 쬐끄만 애들도 있었어요. 엄청 귀여워. 여러분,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요. 저 그냥 요렇게 티셔츠 운동할 때 입을 거 그것만 사고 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. <laughs> 내 볼 거가 많지 않아요. 여기 매장은. 뭐 없네요, 크게. 다음에 이소가스나 사러 와야겠습니다. 진짜 저도 무계획형이지만 진짜 심각한 건 무계획은 저희 남편이에요. 완전 그냥 막 아무 생각 없이 들어와가지고 막 얼떨떨 이렇게. <laughs> 맛있는 거 있어? 먹을 만한 게?
엄청 많아.
이거. 이것도 맛있어요, 치킨. 어? 이것도 먹어야겠다. 음, 소스도. 약간 간장 갈비? 버섯? 이게 뭐지? 꽈리고추도 아니고 그린 bean을 이렇게 해놓은 것 같기도 하고 무슨 에그 롤하고 뭐 간장치킨 교촌맛 나요. 어디 단체 패키지 여행 온 느낌 나는 <laughs> 그런 식당이에요. 그지?
이게 엄청 싸니까.
여기, 여기 마트가 더 내 스타일인데? 어. 아, 하나 살려고. 좀 샀네. 오이. 내 미국, 내가 좋아하는 미국 당근. 생긴 게 마음에 들어. 어. 파같이 생겼는데 맛은 다르다고. 아, 얼마지? 여보, 다진 마늘도 이렇게 팔아.
더 사갈까? 빵?
그러니까 빵은 더 사긴 해야 되는데. 우와. 아, 제가 얼마 전에 월마트에서 인터넷으로 그냥 배달 서비스 시켰는데 커피 크림, 그 크림인 줄 알고 샀는데 요렇게 파우더 제형으로, 그러니까 프리마 산 거예요. 프리마. 나 진짜 인터넷으로 주문하고 나 너무 놀랬잖아. 나 프리마를 사버렸어. 근데 도대체 진짜. 여보.
술 아니.
와인 코너? 술 코너에 왔어요. 제가 집에서 홀짝홀짝 마시려고요. 박스 와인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. 고기는 패스하자, 여보.
음, 주말에는 그러면 라면 먹으면 되겠다.
오늘 고기 많이 먹었잖아.
빨리 저기 가서 그 박스 와인 먹으려고요. 그 추천받은 뭐 와인을 찾아보려고 했는데 못 찾았거든요, 오늘. 그래서 다시 한번 또 검색해보고 그러고 와야겠어요. 아, 진짜 술 한번 먹기 겁내 힘드네. 아침에는 춥더니 지금은 엄청 더워요. 그리고 저희 장본가. <laughs> 저 오늘 거기서 구매한 티 입고 빨려고요. 그리고 오늘 구매했던 그냥 와인이거든요. 도저히 다른 거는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일단 이거를 먹어볼 건데 뭐 어떻게 뜯는겨? 옛날에 먹었던 거 똑같이 생겼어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짜면 나오는 거지? 오늘 많이 걸었더니 피곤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한 잔 마시면서 유튜브 보면서 쉬는 시간. 와인을 마시려고 이걸 한국에서 가져왔어요. 와인의 진심인 다봉이. 이것도 가져왔어, 이것도. 스텐 잔이 조금 거시기하다 그러면 요거, 요거 투명 잔으로 마시려고. 나 오늘 좀 약간 요거 땡기는데. 오. 음. 정말 그냥 평범하고 대중적인 맛. 완벽 그 자체. <laughs> 음. 맛있는데? 유튜브 보고 놀다가 오겠습니다. 안녕. Have a nice day. Cheers.
The first flake of snow is set to fall today. It comes to say that Christmas is on its merry way. And for every single child, there's a gift on Santa's sleigh. The first flake of snow is set to fall today. The first snow This winter is promised for this day. It brings a hope of peace, both near
여러분, 그냥 심심해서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. 근데 맛이 꽤 괜찮아요. 그래서 저 이렇게 먹고 남편도 이따 만들어 주려고요. 오.
This Christmas is promised for this day.
근데 다음에는 꼭 스리라차 꼭 사와야겠어요. 스리라차는 휘뚜루마뚜루 뿌려 먹으면 좋으니까 좋은 것 같은데 맨날 까먹어. 오, 냄새 너무 좋아. 음, 보조. 마무리하고 한번 해주세요. 어떻게 들고만 있을 거예요? 꺼, 꺼, 꺼져.